오늘 아침도 정말 매서운 강추위를 보이고 있습니다. 아침 기온 서울 영하 18.2도, 대관령은 영하 24도로 한파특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오늘 추위에 대한 대비 잘 해주셔야겠습니다. 한편 오늘은 전국이 맑겠으나 충남 서해안과 전라 서해안, 제주도는 대체로 흐리겠고요. 눈이 내리는 곳이 있겠는데요. 최근 눈이 쌓이거나 얼어 도로가 미끄러운 곳이 많으니 출근길 교통안전과 보행자 안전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은 중국 북부지방에서 확장하는 찬 대륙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현재 전국 대부분 지역에 한파특보가 발효된 가운데 오늘 낮 최고기온도 수도권과 강원 영서는 영하 10도 이하, 충청권과 전라권, 경북권은 영하 5도 이하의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한편 충남 서해안과 전라 서해안, 제주도는 눈이 모레까지 장기간 이어지겠는데요. 충남과 전라권은 오늘 낮 동안 소강 상태를 보이는 곳이 있겠지만 모레까지 많은 눈이 내리며 쌓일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각종 안전사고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제주도에는 강풍특보가 발효된 가운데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겠고 해안과 강원 산지를 중심으로 바람이 강하게 부는 곳이 있겠으니 시설물 관리에 신경 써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한 최근 건조한 날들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건조특보가 발효된 동해안, 강원 산지 일부 경상권을 중심으로 대기가 매우 건조한 만큼 산불 등 각종 화재 예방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남해 동부 전 해상을 제외한 대부분 해상에 풍랑특보가 발효된 가운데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고 물결이 5m까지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까지 충남과 전라권, 제주도에 눈이 오겠고요. 충남 서해안과 전라 서해안, 제주도는 모레 오전까지 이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특히 전라 서해안과 제주도에는 앞으로 15cm 내외에 매우 많은 눈이 쌓이는 곳이 있어 비닐하우스 붕괴 등 야외 시설물 피해가 우려되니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추위는 다음 주 초반까지 중부지방에서는 아침 기온이 영하 10도 이하로 지속되겠습니다. 밤사이 내린 눈이 얼면서 도로가 미끄러운 곳이 많습니다. 출근길 교통안전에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